반갑습니다, 망자 여러분.
공격 안 할 줄 알았더니.
그동안 많은 죽음들을 맞이했을 망자 여러분은 이제 기사가 될 자격이 있습니다. 이 빌드 하나면 여러분도 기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빌드. 양손에 도끼를 들고 무자비하게 찍어대는 이 죽음 기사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죽음이 붙어 있습니다. 쌍수 평타 공격이 빠르고 도끼 하나만 얻어도 바로 쌍수로 가능하며 신앙이 충분히 높다면 중간중간 마법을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이 전회 죽여줍니다. 전회 버튼을 누른 후 강공을 눌러주면 대시 후 벼락 휘린드를 시전합니다. 데미지도 좋고 룩도 좋지만 지구력 소모가 상당해서 관리가 필요한데 쌍두 거북 탈리스만이 있으면 이 부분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기부터 갑옷 세트, 탈리스만까지 싹 다 맞춰드리겠습니다. 자, 닥돌합니다. 갑옷은 그림자성에서 시작합니다. 그림자성으로 빠르게 오는 방법은 제 채널의 선풍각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림자성의 하마를 잡고 계단을 올라 성 안쪽으로 진입 후 계속 직진해 성벽의 사다리를 찾아줍니다. 사다리를 내려가 옆으로 돌고 폭포를 지나 점프하지 말고 사다리를 탑니다. 내려오면 그림이 있는 방이 있고 아래 메시지들이 가리키는 방향에 숨겨진 문을 열어줍니다. 내려와서 최첨단 석관 엘베를 타고 내려갑니다. 도착해서 맵을 열고 여기쯤 마커를 찍은 뒤 달립니다. 그럼 축복을 찾을 수 있고 축복을 찍은 뒤 낙사에 주의하며 낭떠러지 옆길을 달립니다. 여기쯤에서 반대편으로 건너주고 안아줘요 잡몹들을 피해 계속 달립니다. 프롬식 스킨십 덕분에 바닥엔 혈흔이 낭자합니다. 축복을 찍고 옆길을 조심해서 내려가 보면 벽에 박혀있는 비석들이 있습니다. 이걸 타고 아래까지 내려가 줍니다.
내려와서 폭포 쪽으로 달린 후 벼랑 끝에 보면 독수리 두 마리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면 또 내려가는 비석들이 있고 이걸 타고 또 내려가 줍니다. 낙사에 조심합니다. 내려와서 앞으로 조금만 달려주면 어둠을 비추는 지하묘지 던전이 나옵니다. 여기서 두 개의 레버를 당겨야 하는데 가는 길에 나오는 몹들이 상당히 아픕니다. 조심해서 진행합니다. 계단을 내려와 바로 뒤로 돌면 첫 번째 레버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선 마법사를 먼저 잡는 게 좋습니다. 잡몹을 잡고 또 내려가면 엘베가 있습니다. 내려가서 점프하지 말고 오른쪽 계단으로 내려가 정면의 틈으로 들어가자마자 좌회전하면 사다리가 있습니다. 잡몹을 약 올려주고 올라가면 못 따라오지 않습니다. 올라가서 우회전해 조금 걸어가면 두 번째 레버가 있습니다. 두 번째 레버를 당긴 후 내려가고 계단 앞에서 남자답게 점프합니다. 바로 뒤를 돌아 안쪽으로 들어가면 죽음기사 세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해외에서는 강인도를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해 각반을 2형의 용각반으로 변경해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쌍도끼를 구하러 가시죠. 이번에 에라크 대교 근처 성체 정면으로 갑니다. 잡몹들의 베이스 캠프를 가로질러 허접한 관문 같은 곳을 지나면 스산한 분위기의 안개 계곡이 나옵니다. 절벽을 내려가 계속 앞이라 생각되는 쪽으로 달리면 안개 계곡의 지하 묘지가 나옵니다. 함정이 있는 곳이라 바닥의 혈흔을 확인하며 조심히 진행합니다. 길은 크게 어렵지 않으나 빌어먹을 함정이 문제입니다. 함정을 지나 엘베를 타고 내려간 후 여기서 좌회전하고 또 함정을 확인합니다. 아, 잡몹 새끼들을 조심하고 바닥도 조심하고 하늘도 조심합니다. 진짜 여기 개빡. 또다시 엘베를 타고 내려가면 드디어 죽음의 기사가 있습니다. 패턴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겐 불의 기사 빌드가 있습니다.
죽음 기사의 쌍도끼는 새기른 단속으로 업그레이드하며 근력과 기량, 신앙의 보정을 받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허접한 체력을 보완해줄 쌍두거북 탈리스만을 얻으러 가겠습니다. 이번에도 성체 정면으로 갑니다. 그림자성 빨리 가던 루트에 있던 골짜기까지 내려가 꽃 옆에 있는 동굴로 들어갑니다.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올라가면 축복이 있습니다. 축복을 찍고 쭉 달립니다. 계속 달립니다. 안아줘요들이 많은데 싸우지 말고 계속 달리면 엄청 큰 대왕 게딱지가 있고 폭포를 뚫고 동굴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쌍두거북 탈리스만이 있습니다. 스태미너 회복 속도가 매우 빨라집니다. 탈리스만은 벼락정갈, 밀리센트 의수, 알렉산더 파편, 두 손가락의 전승을 쓰는데 필드에선 두 손가락의 전승 대신 푸른 물방울 탈리스만을 주로 끼고 보스전에선 쌍두거북과 두 손가락의 전승을 씁니다. 더 좋은 조합이 있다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벼락같이 달려들어 몹들을 썰어버리는 강력하고도 간지나는 빌드입니다. 꼭 즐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 잊지 마시고 구독은 무료입니다. 자, 그럼 저는 또 재밌는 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